사람은 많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것에 대한 소중함, 그런 것은 언제나 그것을 잃고 날 때면 그것이 소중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의 습성이기도 하고 본성이기도 하지만 참으로 어리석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말씀들이, 아니 어찌 보면 이것이 나의 모습과 같지 않는가라는 그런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서가 34절입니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참 슬피 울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자신이 받아야 될 축복, 자신이 누려야 될 축복, 아버지께 받을 그 축복을 그도 분명히 기대는 하고 있었고, 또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소중한 건지는 그 자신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마음속에 늘 한편으로는 어차피 내가 받을 것, 어차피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얘기하며 아마도 경히 여겼던 그 모습을 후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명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축복을 받았고 이미 천국을 소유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가봐야 돼요. 그때까지 우리 가면서 그 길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갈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크다는 것에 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이미 내게 천국의 발걸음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감사가 끝까지 갈 때에 여러분, 그 마지막 가운데 우리는 슬피 울면서 이를 갈 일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의 마지막 때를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삭이 이야기합니다. 내 아우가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맞습니다. 이 야곱의 이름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빼앗는 자잖아요. 속이는 자, 빼앗는 자라는 이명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이 빼앗는 자와 같이 그의 삶은 언제나 거짓투성이고 빼앗는 것 투성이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에서의 말을 보십시오. 그의 이름은 야곱이임을 합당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전까지 그가 보여줬던 행보나 모습들이나 이름값 한다 라는 말처럼 그같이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고 하나님께 택하셔서 그의 나라를 이루실 백성, 여러분 보면 빼앗는 자라는 거예요. 참으로 속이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합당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은 마치 좀 선하고 온유하고 하나님 앞에서 영광받기 합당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데에는 그러한 기준이 아니라 이미 택하신 백성을 만들어 가신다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 크리스천들의 모습은 이 야곱과 같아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으면서 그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어땠습니까? 이삭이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그가 쟁취하지 않았어요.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믿음 하나만을 가지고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셨을진데 이 야곱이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clears throat> 누군가를 속여서 빼앗고자 하지 않았을지라도 믿음 가지고 기다렸더라면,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더라면 그가 분명히 받을 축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것을 빼앗는 자가 아닙니다. 내가 그것을 스스로 쟁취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받아 누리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은 오직 한 가지, 믿음 가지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저 흥청망청 놀면서 기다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늘 말씀하셨어요. 구약이지만 우리가 신약으로 넘어가 봅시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의 삶, 그의 모습, 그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든 행보들, 그것이 우리가 따라가야 될 발자취요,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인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이 살아갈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 가장 큰 허락하실 축복이 우리에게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그 아들의 그 아버지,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에요.
보십시오. 이삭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아우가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삭이 분명히 의아함을 느꼈어요. 목소리는 야곱인데 손을 만져보니 에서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누군가를 불러서 확인해 볼 수도 있고 얼마든지 자신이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누구 책임입니까? 분명 속이는 자의 책임도 있겠지만 그것을 재차 확인하지 않았던 이삭의 책임도 있을 것 같아요. 책임을 떠넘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에서도 보십시오. 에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번 죄가 두 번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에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빼앗았습니까? 합당한 거래였죠. 본인이 그것이 나에게 유익한 것이 지금 그 먹을 것을 먹는 게 내가 유익하다라고 이야기하며 장자권을 넘겼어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속여서 빼앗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얘기합니다. 지금도 아버지를 속여서 나에게 빼앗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야곱의 탓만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나를 위해서 빌 복이, 왜 아버지께서는 그에게 축복을 다 해버리시고 나에게 빌 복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재차 되묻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때 많지 않습니까? 남 탓하고 상황 탓하고 여건을 탓하고 때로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탓하고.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고 원망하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요. 이것이 계속해서 순환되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뿐만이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 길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걸었던 모든 순간 가운데에서 단 한 번도 탓해 본 적 없으십니까? 아니면 지금도 때로는 탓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탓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빼앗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탓할 필요도 없어요. 내게 그 순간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나를 더욱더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욥에게 고난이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분명히 사단이 와서 하나님께 시험해보자고 말씀하셨어요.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욥을 더욱더 완전하게 만들어 가셔요. 더욱더 정결하게 만들어 가셔요. 그 고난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내가 어떤 원수 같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왜 만났을까요? 그게 나에게 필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나에게 허락되는 모든 순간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겁니다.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고난이요, 내게 때로는 아픔이요, 내게 너무도 힘겨운 순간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냈을 때에 나에게 더 큰 축복이 있고요, 내가 더욱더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원합니다. 누군가를 빼앗는 것도 아니요, 누군가를 탓하는 것도 아니고 묵묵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길을 걸어가는 것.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바보 같다고 얘기하고 어리석다고 얘기할 때에도 묵묵히 하나님께 바라며 아뢰며 기도하며 믿음 가지고 걸어가는 길, 이 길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축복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크리스천의 마지막 모습이 이와 같은 길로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예수님의 길 아닙니까? 얼마든지 혁명을 일으킬 수 있고 얼마든지 하실 수 있었어요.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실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끝까지 걸어가셨습니다. 여러분, 그 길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심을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비록 힘겨운 하루하루의 삶과 때로는 만나게 되는 수많은 상황들, 여건들, 사람들, 너무도 나를 힘들게 하고 고난스럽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러한 순간을 맞닥뜨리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앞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묵묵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것을 빼앗아 쟁취하는 사람이 아니고 또한 탓하는 자도 아니라 묵묵히 하나님의 길로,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인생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 가운데에 축복하시고 그 길 끝에서 우리를 그 품에 안아주시는 귀한 은혜의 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